안녕하세요 여러분, 후겜TV 훈입니다. 자, 오늘 냥코대전쟁 제가 오늘부터 이제 사이클론 한번 도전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사이클론 나오는 대로 한번 계속 한번 해볼 텐데, 오늘은 처음으로 천벌 이게 사이클론이 하더라고요. 그래서 천벌 도전해 보겠습니다. 진격의 천소용돌이 고난도, 어떤 사이클론일까요? 제가 뭐 따로 이렇게 검색을 해보진 않았는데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천소용돌이 고난도 고고! 자, 한번 볼까요? 뭔가 지금 아직 모르겠습니다. 이게 사이클론 종류가 있잖아요. 그런데 아직 이거는 가브리엘! 아, 이거 천사구나, 천사. 방어해야 돼. 와, 가브리엘 은근히 세. 아, 천사였습니다. 자, 일단 뭐 방어하면서 가브리엘이 또 뭉치면, 아, 계속 나오네. 뭉치면 너무 세기 때문에 방어를 계속 해보겠습니다. 자, 아, 천사마저 나오는구나. 아, 천사 사이클론 확실합니다, 여러분. 천사들이 대거 출연하는 것을 보니까. 아, 근데 천사에 강한 애들이 없는데. 일단 뭐 해보겠습니다. 일단 들어왔으니까. 자, 그래. 주락이 좋아. 일단 자, 크리티컬 좀 많이 내봐라. 그래. 일단 방어를 좀 계속 해보고요, 여러분. 자, 일단 돈을 모아서. 자, 일단 방어하고 있어. 아, 천사가 은근히 강한데, 아, 천사가 진짜 메탈만큼이나 강해서 크리티컬이 소용이 없네요, 여러분. 크리티컬을 때려도 뭐 천사는 뭐 끄떡 없는데 어쩔 수 없죠, 뭐. 일단은 한번 방어를 하면서 한번 최선을 다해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가서 그래. 일단 계속 때려. 뿅망치. 좋아, 좋아. 크리티컬 맞아도 끄떡도 없어. 와. 야, 우리 첫 줄에 있는 친구들은 끄떡도 안 하네, 맞아도. 야, 크리티컬 맞아 끄떡도 안 하고 주라기가 저렇게 공격하는데도. 자, 징글 한번 내보내보겠습니다. 징글. 자, 마지막으로 획득한 징글. 자, 또 파동 한번 보여줘야 되겠죠? 자, 무트 출동. 그래, 다 나가자, 다. 이번엔 다 나가겠습니다. 다. 좋아. 일단 또 앞에 방어해야 될 친구들 좀 많이 나가야 되겠죠?
오, 나왔습니다. 드디어 나왔습니다. 자, 그래, 나왔어. 오, 음악 좋아. 자, 승리의 음악이 되기를. 자, 방어, 방어, 방어. 자, 그만 밀리면 안 돼, 밀리면 안 돼, 밀리면 안 돼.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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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무트 죽었습니다. 오, 무트 죽었고. 오, 조이풀까지. 아, 안 돼. 아, 쿠는 안 돼, 쿠는 안 돼. 빨리, 빨리 나와, 빨리. 와! 쿠까지. 이렇게 센가? 야, 대박입니다, 대박. 와, 디테야, 너합니다. 네가 좀 버텨줘야 돼. 그래, 징글 좋아, 파동. 근데, 야, 파동 한 번 쓰고 또 맞는 거 아니야? <laughs> 파동 한 번 쓰고 죽었어. 와, 사이클론이 역시 계속 돌아가면서 이게 공격이 안 멈춰지는 거잖아요, 여러분. 야, 그냥 뭐 하늘로 그냥 다 직행이네, 직행. 아, 이거 울시렉이나 우리 강한 애들이 이제 나오려면 시간이 걸리는데, 일단 버텨보겠습니다. 또 버텨봐야죠. 버텨야 되니까 버텨보겠습니다. 일단 자, 버티자. 그래, 그래. 자, 일단 버텨. <laughs> 버티는데 점점 밀려. 아, 이건 진짜 못 이기겠다. 아, 이거는 버틴다고 될 게 아니고, 야, 뭐 멈춰 있어야지, 공격이. 야, 그냥 지겠는데. 아, 와, 쉽지 않네요, 진짜. 와, 사이클론 78%. 그래도 많이 깎였네. 아, 그렇다면 이제 천사의 좀 강한 애들을 데리고 가겠습니다. 캐릭터를 좀 바꿔서 천사의 강한 애가 일단 저한테 제가 생각나는 오뎅이 있습니다. 오뎅. 오뎅. 오뎅이 어딨냐? 자, 오뎅 CC. 천사의 강하니까 얘를 데리고 가면 좀 낫지 않을까요? 자, 일단 오뎅을 넣고 그 다음에 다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자, 천벌. 자, 일단 뭐 오뎅이 잘 해주겠죠? 또 많이 밀리니까 손으로 힘드니까 야옹콤을 장착하고 그 다음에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천소용돌이 기다려. 고고! 자, 오뎅만 믿어보는 거죠, 뭐. 자, 가브리엘이 또 갑자기 쭉 오겠죠? 그렇지. 완전 빨라. 발, 와, 밑에 움직이는 거. 자, 첫 줄 가자! 자, 오뎅 한번 볼까요? 활약! 자, 창 찔러봐. 오, 좋아. 한 번에 찔렸는데 뒤로 가나? 오, 역시 강한 것 같아. 역시 속성에 맞게 데리고 와야 돼. 오, 좋아. 그래, 일단 돈 벌 때까지 너희들이 좀 방어 좀 하고 있어. 야, 오뎅 맞으면 안 돼. 빨리 나가서 방어해. 아, 역시, 오뎅이 천사에 강하네. 자, 하마도 한 번에 뒤로 가나? 오뎅 두 명! 두 명 찔러, 찔러! 빨리 찔러! 찔러, 찔러, 찔러! 지금까지는 잘하고 있는 거, 아, 야, 야. 오! 큰일 났다. 씨. 빨리 나가자, 빨리, 빨리 나가자. 자, 오뎅, 오뎅. 자, 오뎅 CC! 좋아. 계속 찔러, 계속. 아, 좀 빨리빨리 찌르면 좋겠는데. 아, 좀 많이 기다리네.
그래도 계속 뭉치면 또 오뎅들이 뭉치면은, 야, 또 강할 것 같습니다, 여러분. 다 같이 단체로 찌르면. 그래, 찔러 계속. 이 단체로 맞고 하늘로 가네? 안 되는데 이러면? 오, 역시, 안 돼. 밀리면 안 되겠다. 빨리 내보내겠습니다. 좀 더. 빨리, 빨리, 빨리 나가자. 자, 일단 우리 앞에 이 친구들 위기에서 좀 벗어나야 되겠어요. 이거 먼저 또 다 해치우고, 그 다음에, 밀리면 안 돼, 밀리면 안 돼. 점점 오네. 와. 그렇지. 뒤로 한번 갔어. 그래. 일단 방어. 방어. 자, 이제 뒷줄 출발. 그래, 좋아. 밀고 가고 있어, 입니다. 밀고 가고 있어, 이제. 그래. 이렇게 밀고 가줘야지, 조금씩. 그렇지. 좋아. 하마 끝. 자, 오쿠가 지시 내리는 것 같아. 손을 쫙 뻗어서. 야. 자, 디테 나가고요. 자, 슬슬 들어가 볼까? 지금 오뎅 뭉친 거 보이시죠, 여러분? 와, 창이 몇 개야? 야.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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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자, 좋습니다, 지금. 자, 밀고 가자, 밀고 가. 그래, 계속. 자, 조이풀. 자, 들어가자. 그렇지, 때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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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때려. 나와라, 사이클론. 오케이, 나왔습니다. 자, 이번엔 아까랑 상황이 틀리죠? 자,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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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빨리 나와서, 빨리. 방어해주면서. 강무 출동. 밀리면 안 돼. 밀리지? 왜 오뎅이 안 때리나? 강무 한 방이야. 야. 오, 다 죽었어. 와, 대박이다, 진짜. 와, 사이클론 장난 아닌데요, 진짜? 야, 또 아까랑 비슷한 상황입니다, 여러분. 아, 지금 야옹콤을 쓰는데도 이게 야옹콤으로 될 게 아니네요, 여러분. 계속 밀고 들어오니까, 아, 쉽지 않구나. 와. 그냥 뭐 당하는 거네. 기다린 거 이제 죽음을 앞에 두고 있는 상황입니다. 야, 쿠가 나와도 이거를 좀 어떻게 할 방법은 없는 것 같아요. 또 쿠가, 아, 이거 또 맞잖아요. 아, 끝났네. 좀 더 몇 프로나 됐나? 76%, 2% 더 했네요. 아, 여러분, 이게 천사에 좀 강한 애들을 더 데리고 와야 되겠습니다, 제가. 자, 여러분, 아, 연속으로 두 판을 졌는데요. 이번엔 좀 다르게 준비를 했습니다. 제가 천사의 강한 애들로 쫙 팀을 꾸렸어요. 그래서 아마 이번엔 이길 거란 좀 희망이 더 있는데 오뎅 한 명만 포함된 건 아니고요. 그래서 다시 한번 꾸렸으니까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편성은요, 제가 한 게 요렇게 천사의 강한 친구들로 쭉 배치를 싹 했습니다. 최대한. 그래서 앞줄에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천소용돌이 고난도 기다려라. 고고! 이번엔 다르죠. 자, 나와라 가브리엘. 그렇지, 나왔어. 나왔어. 그래. 야, 나와. 열심히 뛰어와라. 그렇지, 간다. 이번엔 아까랑 틀리다, 여러분. 우리 천사의 강한 애들. 어우, 좋아. 잘하고 있어. 오뎅 좋아. 오케이. 아티스트 잘하고 있죠, 여러분? 아티스트. 천사의 맷집이 좋다고 나와 있어 놓고. 좋다. 좋다, 좋다. 자, 들어가자. 역시 좀 밀고 나가는 게 다르네요, 여러분. 자, 그래, 좋아. 아니, 안 되겠다. 야. 좀 더 나가자, 빨리. 밀린다, 밀려, 밀려. 자, 들어가자, 들어가자. 자, 이거 밀어야 돼. 아까 여기서 되게 머뭇거렸죠? 못 이기고. 역시 한번 보겠습니다, 여러분, 지금. 우리 천사의 강한 친구들이니까. 멈췄어! 역시. 아, 누가 멈추게 한 거지? 모르겠지만. 잘하고 있습니다. 밀고 나가고 있습니다, 지금. 그래, 가자, 가자. 그래, 좋아. 그래, 그래, 빨리, 빨리. 밀리면 안 된다. 그래, 멈춰. 좋아. 오뎅이 멈추는 건 아닐 텐데. 자, 일단 돈도 많이 모으고 있습니다, 지금. 그렇지, 좋아, 아티스트. 어우, 헤드빙인가, 헤드빙?
그렇지. 들어가자, 이제. 자, 들어가자, 들어가자. 들어가자. 우드룬 출동했습니다. 우드룬. 이번엔 느낌 좋습니다, 여러분. 밀고 나가는 게 일단 틀리니까. 네, 발키리까지. 자, 가자. 가자, 가자. 이번엔 느낌 좋습니다, 여러분. 밀고 나가는 게 일단 틀리니까. 자, 가자, 가자. 고고! 이번에는 그냥 이길 것 같은데, 여러분. 멈춰주고 또 다 천사에 강한 애들로 하니까. 자, 일단 들어가 보면 알겠죠? 자, 나오라 그래. 나오라 그래. 그렇지. 나와라, 나와. 자, 한 마리 빨리 가고. 그렇지, 이제 때려. 그렇지, 나와라. 나왔습니다, 여러분. 자, 이제 밀릴까요? 라커, 머리 흔들기 좋아. 좋아, 발키리, 발키리 찔러. 발키리 찔러, 발키리. 오, 좋아. 우드룬, 좋아. 우드룬. 좋아. 잘하고 있습니다. 우드룬이 좀 후두르고 있습니다, 지금. 와, 멈추고 있어요, 지금. 지금 잘하고, 지금 밀리지 않고 있습니다, 지금. 후까지. 오, 멈췄어. 좋아. 오, 좋아. 이길 것 같은데, 이건? 느낌이 완전, 야. 역시 속성에 맞는 애들을 데리고 가야 됩니다, 여러분. 야, 그래. 멈추는 능력이 굉장히 중요한 것 같아요, 진짜. 멈춰야 이길 가능성이 굉장히 커집니다, 지금. 자, 그래, 멈춰, 멈춰. 계속 공격. 이겼습니다, 이건. 100%, 100%. 그렇지. 계속 나가서 뭐 이제, 정지화면 아닙니다, 이거. 천사 사이클론. 자, 계속 멈추게 있는 거예요, 지금. 야, 쉽게 이겼네, 쉽게. 역시 사이클론이 계속 공격을 하기 때문에 그 사이클론 멈추게 해주는 게 굉장히 중요한 것 같습니다, 진짜. 와. 안 그러면 뭐 계속 공격해서 당하니까, 오! 큰일 났다. 아닙니다. 뭐 큰일 난 것도 아니네요, 뭐. 자, 괜찮아, 괜찮아. 또 나가자. 또 가면 되니까. 일단 멈춰주니까 좀 마음의 여유가 있네요, 여러분. 또. 자, 가서 또. 그래. 창가의 광에 창문 계속, 오! 죽었어! 오케이. 야, 이렇게, 야, 사이클론. 오, 좋아. 자, 빨리 끝내, 끝내. 이제 또 나오는 건 아니겠죠, 사이클론이? 한 번만 나오는 거죠, 이게. 자, 사이클론을 드디어 클리어하는군요, 또. 첫 번째 사이클론을 잡았습니다. 자, 빨리빨리. 오케이, 클리어! 오, 꼭두각시 냥코? 오, 좋아. 아, 좋습니다. 야, 그래도 두 번 지고 세 번째 역시 팀을 잘 꾸려서 나가니까 훨씬 수월하네요. 한번 확인해보러 갈까요? 꼭두각시 냥코.
자, 어딨냐, 꼭두각시야. 여기 있네요. 오, 획득. 이렇게 생겼구나. 나중에 한번 써봐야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여러분, 오, 천사 사이클론, 천사의 맷집 좋고 멈추게 하는 애들을 동원해서, 드디어 한번 클리어했습니다, 여러분. 앞으로 이제 사이클론 뭐 계속 나올 텐데요. 한 번씩 계속 도전해서 또 한번 정복해 나가보도록 하겠습니다. 후겜TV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